안녕하세요, 무지성입니다. 사월 구일 새벽 한 시고요. 주말에 쉬려고 이제 사실 했는데 어, 영상을 또 찍게 되네요. 일월 상승, 이, 삼월 조정, 그리고 사월 이제 시작이 됐고 거의 일주일 정도가 지나고 있어요. 그때 저는 공개적으로 포지션을 진입을 했고 현재 이렇게 순차적으로 아직 평단가나 뭐 그런 것들이 달라지지 않고 오히려 좋아진 부분이 더 많습니다. 사월 같은 경우는 저는 우상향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이콘 현물, 밀크 현물, 선물 이렇게 공개적으로 시장 상황이나 방향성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단기적인 이 차트도 아이콘 사백육십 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또 드렸죠. 음, 이십, 삼십 퍼센트가 이제 올랐으니까. 유튜브에 이제 솔라코인을 검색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급등한다, 뭐 이제 갑자기 이런 글들이 막 올라와요. 며칠 전만 해도 여기 다 보시면 조정 끝이라고 했던 영상이 이제는 이제 말을 바꾸고 추격 금지. 결국 선동은 선동대로 당하고 손실은 손실되고 손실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매매를 하면. 그런데 어쨌든 저는 저의 기준을 가지고 꾸준히 틀리든 맞든, 물론 거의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거의 다 맞았지만 이렇게 하락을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게 보이기 때문이죠. 결국 어떠한 기준을 갖고 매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감정적인 컨트롤, 심리적 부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도지나 이 카이버나 이제 멤버십 분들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뭐랄까, 저는 제가 말한 대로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들은 저, 제가 말한 대로 매매를 하지 않고 아니면 다른 분들 유튜브를 봐서 이제 선동을 당해서 물리거나 그렇게 될 수가 있겠죠. 도지와 카이버도 제가 지난 영상들에 충분히 많이 언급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한두 번이 아니라 정말 많이 했어요. 제가 도지코인을 일 지점과 이 지점을 나눠서 매수를 어, 당연히 이 알트코인이 삼월 십일 그리고 이때에, 이때에 최저점을 잡았죠. 근데 저는 도지코인을 사진 않고 시바이누를 샀습니다. 시바이누. 그 이유는 무엇이냐? 이 좀 명확한 조정이 끝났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자, 일 지점과 이 지점, 제가 예언한 이 최저점들을 다 잡아냈습니다. 결국 저는 여기서 롱을 타고 있고, 이 근방에서 롱을 타고 있고, 이 정도의 수익이 갔다가 다시 이렇게 수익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럼에도 저는 별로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상승의 폭이 그렇게 크지도 않았을 뿐더러, 그리고 뭐 조정의 폭도 그렇게 크지 않게 느껴져요, 저는. 그런데 만약에 도지를 운 좋게 매매를 해가지고 뭐 이, 이, 여기서 제가 삼월 십일 비트가 바닥이라고 말, 말했다고 했을 때 매매를 했거나 여기 이, 이 정도의 지점에서 매매를 했다면 지금 이 정도의 삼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가 조정을 맞은 거죠. 그러면 당연히 수익금이 줄어들기 때문에 마치 내 돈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심리적인 요소나 팩트적인 요소는 수익 중에서 수익금이 줄어든 것 뿐입니다. 그렇죠. 일 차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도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 패턴 자체가 어, 이 윗꼬리를 한 번씩 달고 한 번씩 달고 달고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도 이 전, 이 저점을, 이 저점을 이탈을 할 듯 말 듯 시킨다. 보통 이 정도까지 내려오면은 일반적인 알트코인들은 이제 저점을 이탈하거든요. 근데 도지는 그렇지 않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도 다시 이 자리까지 내려올 수 있는 부분도 있다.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 도지뿐만이 아니라 어떤 알트코인도 이 중기적 관점을 지키기가 힘들고 단기적 수익을 취하고 싶은 분들은 바닥에서 잡아놓고 익절은 익절대로 하되 어, 나머지 바닥에서 잡은 그, 그 최저가 매수 평단가는 끌고 가보자 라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바닥에서 잡았잖아. 이 무지성 팀들은 다 맞췄잖아요. 제가 뭐 틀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당연히 어 약간 제 분석이 조금 맞지 않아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해야 될 텐데, 이 바닥, 바닥을 잡은 입장과 이거를 미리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런 걸 잘 생각해서 대응을 해야 돼요. 이게 심리적 요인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물론 카이버도 마찬가지고요. 카이버도 제가 지금 삼백육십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삼월 십일에 비트가 저점이라고 했을 때, 그리고 일 지점과 이 지점이 어느 정도 만족이 된 것 같아서 매수를 했고, 우상향 차트로 생각을 해서 매수를 했던 종목이고, 여러분들한테 미리 삼월 이십팔일에 다 공개했어요. 근데 이거를 분석을 어떻게 하느냐, 어, 뭐 저는 카이버가 되게 안정적인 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상향하는 코인, 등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은 뭐랄까 이제 좀 고민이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보면은 도지는 펌핑 끝났나요? 뭐 지금 익절 타이밍인가요? 뭐 약간 플레이뎁은 뭐 약간 이런 건가요? 이런 것까지가 그 세부적인 타점을 실시간으로 보거나 제가 바로바로 옆에서 어, 지금 일 분 일 초에 이거를 예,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큰 틀을 제 기준을 참고를 하되 어느 정도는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현금 관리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최저점을 잡으려는 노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미 최저점을 잡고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 정도, 이 정도, 자, 제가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수익이 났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숏 포지션에 들어가서요. 다시 여기서 롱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왜냐하면 저는 조정의 폭이 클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좀 명확한 자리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숏 포지션에 들어간 거고, 지금 같은 자리는 보면은 조정의 폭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숏을 잡고 있는 거는 아주 큰 문제라는 겁니다. 아주 큰 문제. 그리고 내 평단가가 다시 롱, 그리고 롱을 잡으면 평단가가 너무나 롱, 숏, 롱 이렇게 해가지고 완벽한 매매를 한 게 아닌 이상 이 최저점을 저는 포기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들고 가는 비중이 여러분보다 큰 편입니다. 그렇죠? 그럼 조정을 맞아도 제가 여러분들보다 큰 조정을 맞는 거예요. 수익금이 크기 때문에. 그런데도 심리적으로 편안할 수가 있는 것이 첫 번째, 분산 투자, 그리고 지속되는 어, 큰 방향과 기다림에서 오는 타점. 매일매일 매매를 하다 보면 꼬인다니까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이 이월과 삼월의 시간은 이 조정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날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렸어요. 한 달 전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삼월이니까. 이, 삼월 예언 같은 경우를 이제, 음, 뭐 스택스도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말씀드렸었고, 아이고. 자, 이월에 완벽하게 어, 뭐랄까, 첫, 첫 번째 숏 자리 이십팔 케이가 단기적 숏 자리가 될 거다, 뭐 이런 것도 당연히 말씀드렸고, 그리고 자, 이월 중순 삼월 현금 이제 일 개월 전입니다. 일 개월 전 현금 많이 들어야 됩니다. 현금 많이 들어 리스크 관리 해라, 이런 것들이 미리 말씀드렸고, 그리고 조정을 잘 어느 정도는 다 대처를 했을 거라고 생각 들어요. 어쨌든 이, 삼월이 사실 짧다면 짧고 긴다면 길대 이 한 달이란 기간이거든요. 이, 삼월 중순부터 이제 여기 삼월은 오십 퍼센트 조정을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근데 그 자리가 오고 한 달 뒤가 오고 이 기다렸던 자리 일 지점과 이 지점 롱과 롱을 들어가서 완벽한 바닥을 잡았는데, 이 기다림 시간에 인고의 시간 끝에 열매를 맺어가는 단계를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느 정도 내가 매매가 꼬일 때는 조금 기다리면서, 어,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보던지, 어, 그런 식으로 좀 여유롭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잡는 거가 제일 중요해요. 바닥. 이 고점에서 잡게 되면, 자, 너무 흔들림이 많아. 여기서 잡은 사람과 여기서 잡은 사람이 심리적 견디는 차이가 얼마나 되냐 이거예요. 여기까지 갈 건데 이 여기서 잡은 사람은 이거를 그냥 버티고 들고 가서, 어, 비중을 줄였기 때문에, 비중을 줄거나 분할 매도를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서도 바라볼 수가 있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은 이게 힘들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내가 힘든 거를 이, 이 부분에서 견디기가 어려우면 비중을 좀 적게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내가 이 고점에서 계속 매수만 매수만 하고 있다면 비중을 적게라도 가져가던지, 아니면 이 바닥에서 매수를 좀 걸어 놓던지, 그런 식으로 심리적으로 자기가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을, 어, 챙기셔야 됩니다. 네. 아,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감사드리고요. 이전 영상과 댓글, 멤버십 글들을 굳이 다시 한번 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